삼십 장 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명에서 수족을 씻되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너는 상등 향품을 가지되 액체 몰약 오백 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이백오십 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이백오십 세겔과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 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상과 그 모든 기구이며 등 잔대와 그 기구며 분향단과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그것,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내게 거룩한 관유니. 함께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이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것을 타인에게 붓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하라. 아멘. 할렐루야. 또 귀한 새벽 나온 여러분 한 분 한 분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날씨가 또 제법 어, 쌀쌀해졌죠. 또 새벽에 나오시는 분들 옷을 좀 따스하게 이렇게 입고 특별히 감기 조심하시는 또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바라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따뜻한 은혜가 우리의 몸과 마음을 가득 채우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여러분 어저께 그 성막에 대한 말씀을 좀 들으면서 전체 성막이 어떻게 배치가 되어 있는지, 또 기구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이렇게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리고 성막에 딱 들어가게 되면 제일 먼저 만나게 되는 것이 번제단이다. 그리고 번제단을 통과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그리고 그 번제단 다음에 만나는 것이 물두멍입니다. 오늘은 이 물두멍에 대해서 말씀을 좀 여러분 드리게 될 텐데요. 먼저는 이 번제단에서 자신의 제물을 잡아서 그들, 그 제물을 태워 연기를 올려서 번제를 드리는 곳이 번제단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물두멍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하면 그 물이 담긴 큰 대야라고 보면 맞습니다. 그런데 이 물두멍은 제사장만 사용을 하는 그런 기구입니다. 그러니까 성소에 들어가기 직전에 제사장들이 물로 씻어내는 작업을 하는 그런 장소였던 거죠. 근데 여러분, 왜 이 물두멍이 제사장들에게 필요했을까? 왜 필요했을까? 그 생각을 좀 하셔야 되는데, 그 이유는 정결을 위한, 깨끗하게 하기 위한, 자신을 이렇게 정결케 하기 위한 그런 도구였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 이 중동 지방에는 그 먼지가 많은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기 직전에 깨끗하게 몸을 단장하고 하나님께로 들어간 겁니다. 특별히 손과 발을 씻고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나아가는 모습을 상징하고 있는 그런 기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십구 절에 보시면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는 거죠. 또 여러분, 그 물두멍이 위치하고 있는 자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저께 우리가 우리 분향단을 이야기하면서 분향단의 위치도 굉장히 중요했다. 지성소 바로 앞에. 그래서 그것은 기도를 의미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이 물두멍의 위치도 굉장히 중요한 위치입니다. 첫 번째, 번제단과 성소 사이에 있는 게 이 물두멍이죠. 죄를 회개함 받고 하나님의 만남의 장소가 있는 성소 그 사이에 있는 그것이 바로 이 물두멍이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씀을 좀 드리면 번제단에서 죄를 태워드리는 속죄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 성소에서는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는 그 장소인데 그 사이에 물두멍이 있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물두멍은 뭘 의미한다? 우리의 정결함, 깨끗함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번제단에서 용서를 받았다라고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손과 발을 씻는 매일매일의 행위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이것은 여러분 우리의 신앙에서 말하면 회개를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번제단에서 속죄함을 받았다면 물두멍에서 매일매일 회개가 일어나고 성화가 일어나는 그 일. 그러니까 매일매일 나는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고 정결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신약에 보면 여러분 이 회개에 대한 의미를 가장 잘 설명해 주는 곳이 여러분 있습니다. 이 세례 요한이 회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요한이 여러분 어디서? 광야에서 그리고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리고 이 세례 자체의 의미가 바로 회개라고 하는 거죠. 그 당시 여러분 세례 요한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례를 베풀었는데 왜 세례가 중요했을까? 그것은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그런데 더럽혀져 있는 그 모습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들에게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라, 깨끗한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께 나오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사람들 앞에서 외치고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여러분, 이 세례를 받으면 다 끝나는 것이냐? 그게 아니죠. 우리의 삶이 날마다 거룩해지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성화의 삶을 위해서 회개의 삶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외친 게 있어요. 세례를 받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세례에 합당한 회개의 삶을 살아라 라고 세례 요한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친 겁니다. 마찬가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회개하는 삶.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를 사함 받았지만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서 죄를 회개하고 회개하는 성화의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는 것과 같은 의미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관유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 관유라고 하는 것은 구별된 사람이나 또 구별된 기구에게 뿌리거나 발라서 거룩하게 하는 기름, 기능을 가진 기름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관유를 만드는 방법이요, 오늘 말씀해 보시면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네 가지의 재료로 관유를 만들었는데 몰약, 육계, 창포, 계피 이런 것들로, 그러니까 정결하고 깨끗한 향기로운 이 재물, 재, 재료들로 이 향유를, 관유를 만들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이 관유를 성막의 모든 기구에 발라라, 그리고 거룩한 어, 기구들로 만들어라, 이렇게 말씀을 좀 하셨습니다. 그리고 기구와 사람들에게, 특별히 사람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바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 어, 이 관유는 어, 왕과 제사장에게로 이어집니다. 선지자까지. 그래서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 특별한 사람들에게 기름을 붓는 것으로 이렇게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재료를 봤는데요. 이 재료는 특별히 향기로운 냄새를 나는 그런 재료들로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 향유를, 이 관유를 부었을 때 온 향이 성막 안에 가득 퍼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관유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무엇을 의미하느냐? 특별히 기름을 붓는 행위는 성령이 부어지는 것을 가리킵니다. 성령이 부어지는 그것을 상징할 때가 많이 있어요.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을 보면 여러분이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이라고 하는 표현. 또 우리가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이런 말씀 듣게 되잖아요. 성령이 기름 부으심이라고 하는 그 말의 유래가 여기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이 물두멍과 관유에 대한 연관성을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물두멍과 관유의 연관성. 먼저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이 물두멍은 정결의식이다, 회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그렇다면 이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정결함을 받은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회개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우리에게 흘러넘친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향기를 가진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가진 자들은 어느 곳에 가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냄새, 향기를 날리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가 오늘 숨겨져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신약에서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을 좀 보시면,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 냄새를 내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다. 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정결하게 되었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삶으로 성화된, 날마다 거룩해지고 성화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아야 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는 사람들로 부르셨다. 거룩한 사람으로 살라라고 부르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잘 아시고, 오늘 예배를 마치고 되면 여러분 우리 각처로 다 여러분이 일하셔야 될 곳으로 흩어지게 되는 그곳에서 정결하게, 그리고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경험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미 하나님께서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깨닫고 알려주셨습니다. 특별히 오늘 물두멍과 관유를 통해서 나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성령의 능력을 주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 사실, 이 말씀 잊지 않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이 예배를 마치고 세상의 각처로 흩어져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날리는 그런 삶, 성령의 기름을 받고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어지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